생선 스프다.
응, 먹어. 끓였어.
이제 긴 건 채웠지?
안 치웠다니까.
아, 안 채웠어. <laughs> 채운 거 아니야?
뭐야, 뭐라고? 일로 와, 이 새끼야. 야, 이씨, 일로 와.
<laughs> 아직도 안 채웠냐고.
이 새끼가, 일로 와.
<laughs> 그게 바로 뒤에 또 나무가 있구만.
어휴, 이씨. 어휴, 어휴, 이씨, 이씨, 나쁜 놈 새끼, 이 나쁜 놈 새끼야. 이 새끼가
채웠냐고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안 자고 생선 스프 처먹고, 생선 스프 처먹고. 나 너무 서러운데 지금?
<laughs>
가 또 자지 왜? <laughs> 피곤한데. 어?
아, 금방 필요하네.
생선 스프 처먹고 저기 지금 씨.
아,
그냥, 야, 너 먹을 거 다 먹고 거기서 그러고 있어. 그것도 아니야.
어?
생선 스프 다 처먹고.
아, 진짜. 아, 내가 살상무기 있었으면 한번 했어. 뿌렸어 저거.
그래. 야, 너 생선 먹었으면 생선 스프는 줬어야지, 언니를.
둘 다 먹었는데요?
그래놓고서
<laughs>
그러니까,
그것도 안 하고 있었냐잖아 나한테.
맞아.
뭐라고 하는 거죠?
생선 스프나 드세요. 거기.
네, 진짜.
네.
아까 <laughs>
네.